저기 동두천이라고 써있는 데로 가야 되나요?
어, 맞아요. 일로.
어, 이럴 때.
이럴 때 좋죠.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JIAHN입니다. 벤츠 의정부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전시장을 둘러보고 실제로 시승차까지, 시승할 차량은 EQE 차량이에요. 여기 전시장 규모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그리고 엄청 사거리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멀리서부터 되게 눈에 띄더라고요. 꼭 언제든지 지나가시다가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딱히 예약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직원분이 따로 계셔가지고 발렛을 해주시거든요. 이쪽을 보시면은 전기차 충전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자리가 비어 있으면은 충전하시면 됩니다. 두 군데까지 있어가지고 이쪽이랑 이쪽 두 대 주차해놓고 충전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일 층부터 이 층까지는 서비스 센터가 규모가 크게 위치해 있어요. 전시장은 이제 삼 층, 사 층, 오 층은 출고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층 먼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서비스 센터 왔을 때 차 구경해도 되겠다.
오, 그러네. 또 소독 필수지. 소독도 야무지게. 삼 층. 안녕하세요. 전시장 구경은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요. 키링 만드는 이벤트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일단 성함 써주시고 원하시는.
어, 키링 만드는데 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까 저희는 그동안 여기 삼 층 전시장을 구경해 볼게요. 제가 전시장을 진짜 많이 다녀봤거든요. 근데 전시장이라고 말은 하고 차가 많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차가 되게 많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삼 층에만 총 여섯 대의 차량이 서 있고요. 원래 저기도 한 대 더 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차량이 나갔다고 해요. 이 한 층수마다 일곱 대의 차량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큐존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실제로 충전되는 건 아니고 어떤 식으로 충전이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laughs> 왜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얘 많이 배고픈가 봐.
배고픈가 본데? 아, 여기,
아, 이거를 관심 있는 차가 전기차이기 때문에 오늘 이큐이를 시승하니까 그 위에 상위 트림이 이큐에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막 이랬잖아. 여기를 이렇게 터치해야 열리더라고.
여기도 엘이디가 있네?
약간 조심스럽게 타야 될 것 같아. 얘네들은 밑에 배터리가 있어서 그런지 시트 포지션이 좀 높은 느낌? 근데 높은데 얘가 엉덩이를 되게 깊숙하게 움푹 파고들게 앉게 되니까 시트 포지션 높은 거를 좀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이런 것도 신기하다. 컵홀더 터치도 되고 버튼으로도 되고 두 가지가 다 되네. 역시 차는 실제로 한번 보고 만져보고 그래야지 알 수가 있어요. 혹시 나왔나요? <gasps> 우와, 감사합니다. 와, 이런 주머니까지 <laughs> 센스 있게 같이 주셨어. 제 이니셜이 적혀 있습니다. 케이지야. 오빠 탐나지? 갖고 싶어 안 갖고 싶어? 빨리 말해. <laughs> 갖고 싶다고 하라고. 이렇게 딱 넣고 다녀도 예쁘다. 나랑 잘 어울리지? 감사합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제 상담하는 공간이 따로 있거든요. 아, 음료수도 마시면서.
그냥 음료수 마시러 온 거 아니야?
어, <laughs> 지금 더워. 그리고 이제 오빠가 좋아하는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에스유브이랑 에이엠지 전용 전시장이에요. 마이바흐 존이 따로 있거든요. 원래는 실제 마이바흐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차량이 없고 대신에 지엘에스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와우. 소재 같은 것도 되게 잘 되어 있다. 나한테는 살짝 안 어울린다. 뭔가 좀 중후한? 좀 나이 잘 어울려요?
아니야, 잘 어울려, 여자도. 응.
막 이런 것도 엄청 신기하게 돼 있다. 아, 이렇게 터치로 삼 층에도 일곱 대, 사 층에도 일곱 대, 평균적으로 열네 대 이상의 전시 차량을 항상 보유하고 있어요. 보고 싶은 차량이 있어요?
지엘이.
어, 이거? 여기서 보면은 쿠페처럼 뚝 떨어져 있구나. 지엘이도 한번 앉아볼게요. 어, 똑같네, 여기도. 네모네모해.
그거 요새 바뀌었잖아.
난 벤츠 하면은 비행기 모터같이 생긴 동그란.
한동안 그걸 썼.
근데 바뀌었구나. 어, 전이 난 것 같아. 오, 영롱하다. 그리고 불기가 되게 서서히 밝아져요.
오, 남아도네, 위에.
네? 위에는 남아돌아. 거의 한 주먹 두 개.
밖에서 보면 아니, 내리세요?
아. <laughs> 여기는 확실히 에스유브이 존이라서 종류별로 다 비교해 볼 수 있으니까 좋다. 지엘씨, 지엘이, 지엘에스 이렇게 쓱 열어보고 이렇게 앉아보시고 하실 수가 있어요. 오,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 이번엔 조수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어, 얘는 송풍구가 그대로다.
한때 유행을 많이 해서 다른 차량들도 이걸로 튜닝을 많이 했지.
이거 다 따라했지. 아, 아 힘들어. 마지막 오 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 층 옥상이라고 보면 돼요.
엠지세대 말투.
어띵? <laughs> 여기는 출고장. 고객분들이 실제로 차량 출고할 때 딜리버리 하는 리본을 달아줘. 왕리본. 가져갈 순 없고. <laughs> 아, 실제로 여기 지금 출고를 하고 계시다.
출고하기 전에 시동도 걸어볼 수 있고 설명도 듣고.
어, 부러운데? <laughs>
고층에 있는 출고장 처음 봤어.
그러니까 나도. 보통 출고장 하면은 일 층에 있잖아. 여기서 차가 엘리베이터 타고 쭉 내려가서 일 층에서 타고 가시면 됩니다. 되게 부럽다. 출고 일자가 오늘이야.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나도 오빠 나도 벤츠 사라.
사달라고? 수영이가 나보다 돈 더 잘 벌.
view도 되게 좋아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차랑 같이 사진 찰칵, 여기서 이렇게 찰칵 찰칵, 여기 완전 인생샷. 저기 안쪽도 한번 가보자. 그래서 얘네들은 아직 리본을 안 달았어. 이제 대기 타는 애들이지.
다들 새주인 만나려고 설레는 표정이 딱 보이네.
어. 표정 보이지?
<laughs> 자식들 똘망똘망 해가지고.
<laughs> 어. <laughs> 부럽다. 우와, all black 진짜 멋있다. 나 오늘 컨셉도 약간 블랙이거든? 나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잘 어울리네. 아까부터 남의 차 앞에서 뭐 하세요?
<laughs> 몰라. 네, 여기까지 벤츠 의정부 전시장 삼 층부터 오 층 구경을 다 마쳤는데요. 전날에 EQE 신형 차량을 예약을 해놓은 상태예요. 시승차가 밑에 대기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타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 EQE 오늘 소개를 도와주실 제
안녕하십니까. 벤츠 모터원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영업 삼 팀의 최도훈 주임이라고 합니다.
박수!
<laughs> 요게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우와.
새로 나오는 차량부터는 E클래스도 이제 이런 게 다 들어가고요. 이십삼 년식부터는 요거는 순정 내비를 이용하셨을 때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기능이고, 티맵이나 이런 걸 쓰시면은 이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이 전기차로 넘어가는 속도가 빨라져서 EQE 에스유브이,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도 나올 거고, 풍절음, 음, 음, 일단은 저희 벤츠 차량 자체가 공기역학적인 수치가 모든 양산차 중 수치가 가장 낮아요.
음. 네, 풍절음 소리가 실내로 유입이 될까? 그런 궁금증.
EQE 같은 차량들은 one bow design이라고 해서 설계된 디자인적인 요소 자체가 공기역학적인 느낌을 많이 줄여주기 위해서 디자인된 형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든 유리가 또 laminate glass라고 이중 접합 유리, 쉽게 이야기하면 일 열, 일 열이랑 여기 루프 글라스, 그런 소음적인 억제도 잘 돼 있고, 그, 네,
일 년만요? 그래서 조용하구나. 인위적인 그 전기차 소리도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이제 저희 사운드 익스피리언스라고 껐다 켰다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걸 한번 켜볼까요?
네. 네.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거, 네.
어, 난다. 어,
이런 게 재밌는 요소죠.
어, 난다.
<laughs>
아,
어.
우와. 어, 여기 ambient light도 바뀌어요.
맞아요. 이 ambient light가 어떻게 보면 주행 안전에 도움이 되는 시스템인데, 옆에 차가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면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기도 하고요. 언더를 올리면 이런 식으로 빨개지고요.
네.
내리면 파래지고요.
어, ambient light도 약간 액티브하네요.
이름이 그래서 Active Ambient Light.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마사지 시트가 들어갔어요, 이큐이가. 근데 이 급에서 마사지 시트를 만나보기는 사실 쉽지 게 않은데, 아쉽게도 이 열은 없지만, 네, 여섯 개의 프로그램이 있어서 좀 장거리일 때 많이 도움을 주는,
어, 움직인다. 마사지 한다. 어, 전기차에서 또 중요한 게 있죠. 주행거리.
전기차를 선택하실 때 주행거리를 가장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음.
공식 인증거리는 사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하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충전하려면 몇 분 정도 걸려요?
음, 급속 충전으로 하시면은 한 삼십 분 정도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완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저기 동두천이라고 써있는 데로 가야 되나요?
네. 어, 맞아요. 일로.
어, 이럴 때.
이럴 때 좋죠. 네.
<laughs> 좀 어두우니까 ambient light도 있고.
<laughs>
어, 여기도 들어온다.
네. <laughs> 거의 보이시는 곳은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들어오고요. 여기 시트에도 들어오고요.
휠베이스가 엄청 길더라고요.
음,
삼천백이십 밀리미터.
편하게 생각하면 카니발보다 넓어요. <laughs> 카니발보다 카니발보다 넓어서 이 S클래스 short body가 삼천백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거보다도 넓어요.
음.
이름은 이큐이지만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는 넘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차가 크다 보니까 거동성이라든지 회전 반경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일단 아쉽게도 이 차는 그 rear axle steering이라는 후륜 조향 옵션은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아. 응.
근데 이제 향후에 출시하게 될 EQE 삼오공 포매틱 사륜 모델이라든지 EQE 아까 말씀드렸던 오십삼 에이엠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후륜 조향 옵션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런 아쉬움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유턴할 때 그러면 한 번에 못 돌겠네요.
어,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안
<laughs> <laughs> 이제 뒷바퀴가 후진할 때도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주차하시거나 이럴 때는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오히려 힘들어해요?
네.
사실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얼마냐?
이 차량 삼오공 가격은 일억 백육십만 원이고요.
<laughs> 일억이 넘어가네요.
일억이 넘.
아.
아쉽게도 일억 언더로는 맞추지 못했지만 여러 가지 요소들을 생각하면은 납득이 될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 삼오공 에이엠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구천사백칠십만 원까지 올랐어요. 사이의 간극이 육백구십만 원인데 뭐 추가 옵션들이라든지 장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땐 그 금액 차이가 뭐 크지 않을 정도. 예를 들어 마사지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active ambient라든지 유류비도 많이 저렴하게 유지가 가능하실 거고 취등록세 감면 혜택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다 따져보시면 납득이 되지 않을 만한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반자율주행 한번 써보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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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 안전 때문에 살짝만 대고 있는데 이질감이 없다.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코너를 잘 돌아주네.
그렇죠. 조금 더 향상된 이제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들어갔고, 이렇게 핸들을 잡으라고 뜨는데 예전에는 핸들에 이제 물리적인 힘을 가해야만 인식을 해줬었는데 정전식 핸들이 적용이 돼서 이렇게 대고만 있으셔도
어, 신기해.
어, 와, 그거 아이디어 좋다.
와, 아이디어 좋다.
네.
생각나네.
맞아. 그게 제일 힘들었어.
<laughs> 한 손만 잡고 계시면 그냥 계속 그대로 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할 거면은 뭐 할러.
그니까 한 번씩 털어줘야 돼.
<laughs> 맞아요.
어, 이러, 이러고 운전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거.
어, 차선 변경이 돼요.
깜빡이.
근데 이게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요. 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옆 차선이 완전히 비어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가능할 때 변경이 된다고 알려줍니다.
완전히 비어있어요.
선루프도 이제 파노라마가 들어가서 이 열의 개방감도 좋습니다.
어,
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은 일반 회생제동이 켜져 있고요.
어, 아까 느꼈어.
이렇게 바꾸시면 회생제동을 안 하시면 아예 그냥 내연기관처럼 개입을 안 하게 할 수도 있고요. 가실까요?
어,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앞차 출발했을 때 띠링 하고 알려주는 그거 넣어주세요.
아, 그건 아쉽게도 <laughs> 네. <laughs> 나중엔 넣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한 번에 돌 수 있습니다. <laughs>
오, 오, 밖에서도 들려요?
어, 밖에서는 안 들려요. 요거는 가상 엔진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자기만족이구만.
밖에서는 조용합니다.
아, 이거 바꿀 때도 소리 뭐야?
네, 소리가 나요. 장난감 같죠? <laughs> 음, 음.
<laughs> 뭔가 음, 음.
스피커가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칠백십 와트짜리로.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
E클래스가 보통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들어가는데 요거는 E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열다섯 개까지 넣어줬습니다.
음. 오.
사운드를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밟아보시죠.
까싸!
<laughs>
<laughs> 오, 소리가 어, 그니까 나도 뭔가 좀 더 자연스럽다.
어, 이거는 약간 내연기관 소리다.
전기차도 나름 재밌지 않나요?
네, 재밌어요.
<laughs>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주니까.
맞아요. 이큐이랑 이큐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배터리 보증도 십 년 혹은 이십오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려요.
오.
여쭤보려다가 안 좋을까 봐 안 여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EQE 시승을 해봤습니다.
좋아요. <laughs>
오늘 도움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게 자율주행이 되니까 인사하기가 너무 편한데 <laughs> 저처럼 직접 시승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밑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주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